오, 오, 오. 아침에 왔을 때는 더 단단했는데 말랑말랑해졌네, 얼음이. 쫄깃쫄깃하군.
아, 동생 올라가면 깨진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첸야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 다른 곳에 얼음치기 할 곳이 생겨가지고 왔는데, 아, 아침에는 얼음이 좀 단단했었는데, 음, 지금 오후에 오니까, 해 뜬 다음에 오니까 얼음이 완전히 그, 알죠? 고무 얼음이라고 아주 약한 얼음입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쫄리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서 고기를 찾아보겠습니다. 오메! 나 아무래도 빠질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저 슈트 입고 왔어요. 슈트. 당신 얕은 도에만 있어. 허리까지 오는 데만. 나 아무래도 빠질 것 같아, 느낌이. 어, 어우, 쫄려. 어, 이 슈트를 입어도 쫄린 건 마찬가지네. 오, 여기는 이제 수심이 한 이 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깨지진 않네, 다행히. 오, 깨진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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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메, 어, 깨질 것 같아. 좀 물풀 있는 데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물풀이 없네, 생각보다. <laughs> 씨, 빠질 것 같아. 요런 데 고기가 있는데, 아, 여긴 안 보이네. 일단 기어가는 걸로. 어, 여기 누가 왔다 갔나 본데? 아니야, 여기 얼음이 깨져 있네. 저기도 쭉 깨져 있고, 고라니 빠졌었나 보다, 고라니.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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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 어, <laughs> 빠질 뻔했어. 저기 딱 깨진 자국인데, 와, 우와, 저 가물치 엄청 크다. 저쪽으로 갔는데, 아, 아, 저기 가면 무조건 빠질 것 같은데? 야, 다 고기 저기 있네. 어어, 맑으니까 다 보여. 야, 이거 카메라에 찍혔을지 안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한 팔자 정도 되는 가물치가 쭉 지나갔어요. 일단 기어서 가볼까? 여기 있다가 도망갔어요, 지금. 여기 여기 풀 밑에 있다가 저쪽, 저쪽으로 갔거든요. 근데 저쪽이 얼음이 또 약해요. 아무래도 제가 빠질 것 같긴 한데 최대한 체중을 분산시켜서 가보겠습니다. 안 되겠다. 오, 이게 안 돼, 안 돼. 지금 요, 요, 요 밑에서 큰 가물치가 왔어요, 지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Back, back, back.
야, 저기 엄청 다닌다. 잉어인지 붕어인지 잉어 같은데. 우와, 여기 봐, 여기. 뭐야, 쏘가리도 다녀. 쏘가리가 왜 잉어를 따라다니냐? 와, 이거 영상에 찍힐라나 모르겠네, 이게. 여기 있다, 있다. 잉어다. 잉어, 잉어, 잉어. 여러분, 잉어, 잉어. 아, 얼음이 조금만 더 두껍게 얼었어도 잡을 수 있는데. 와, 잉어 봐, 잉어 봐. 와, 누치에 잉어에 붕어도 몰려다니고 지금. 아니, 중간에 쏘가리는 왜 섞여 있어? 희한하네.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밑에 다니는 거 보이죠? 와,
어, 왜 거기까지 갔어? 어?
우와, 씨. 우와, 와, 씨. <laughs> 맞을 뻔했어. 우와. 헐. 와, 여러분, 여기. 야, 메기를 대가리만 내놓고 두 마리나 있어요, 두 마리나. 야, 어떻게 대가리만 딱 내놓고 먹었냐? 수달이, 진짜 수달이 있어요, 연천에. 수달이 이렇게 다 잡아먹었어요, 지금.
나 위로 올라갈래.
어? 아니야, 여기 두꺼워.
위로 올라갈래. 어?
두껍다고.
근데 소리 왜 나? 어우. 가라앉는다. 아우, 안 돼. 아우.
나 지금 보복 찾았다. 찾았어. 이돌이야. 그 물안경, 물안경하고 오리발만 던져주면 안 돼?
굴려! 내 몸에, 몸에 맞춰. 너무 세게 던지지 말고, 아! 아! 야, 세게 던지지 말라고! 아! <laughs> 아!
어떻게?
저걸 밀어야겠다. 아니, 아니, 됐어.
어, 더 깡깡 얼면 하지.
깡깡 얼마 안 보여. 아, 네.
그 얇, 얇은데? 어떻게 올라, 올라 못 올 것 같은데, 얼음이. 줘봐. 여기까지 깨야 돼.
대박! 쏘가리 최소 네 마리. 뜰채. 뜰채. 아, 나.
아우, 어떻게.
뭘 잡았어? 뭘 잡았어? 애기야. 애기야.
아, 너무 작다, 씨. 아, 금지체장 넘는데 꺽지만 하네. 음, 놔, 놔둘게요. 어? 다 나갔어. 한 마리가 없어, 씨. 네 마리가 다섯 마리 있었는데. 아, 언제 나갔지? 못 봤는데? 아, 이거 한 마리 꺼내서 이렇게 나왔을 때 다 나갔나 봐. 이걸 반대쪽에 막고 있었거든.
반대쪽에 이걸로 막고, 근데 들어가, 한 마리가 들어가서 그 꺼냈는데, 꺼냈는데 그 사이에 다 나갔나 봐. 아이, 젠장. 자, 여러분, 얼음에, 얼음에 빠졌을 때 대처법 알려드릴게요. 자, 얼음에 빠지면은 이렇게, 이렇게 타고 얼음을 올라오려고 하면은 얼음이 계속 깨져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왜 안 깨지지? 깨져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나오면은 깨져요. 이렇게 계속 봐봐, 깨지지? 이래서 얼음에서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일일구에 신고해야지.
응. 근데 그 오는 사이에 위험하잖아.
그치, 저체온증으로 어, 골로 가지.
응.
그래서 원래는 이게 찍고 나오는 거 있잖아.
응.
뭐라 그러냐? 그러니까 이거 스파이크가 있거든, 얼음 스파이크. 그걸로 이렇게 찍으면서 나와야 되는데, 자, 그거 아무것도 없을 때 발장구를 치면서 체중을 최대한 분산시키면서 팔을 넓게 벌려. 발장구를 계속 쳐. 졸라게 쳐. 어느 정도 빠져나오면은 다리 이렇게 몸을 다 벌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이렇게.
그 진짜 돼?
어? 근데 이것도 당황하면 안 돼.
진짜 돼? 그치? 응.
그래도 알려는 드려야지. 이렇게 지금 깨지잖아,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오빠 궁뎅이 섹시해?
<laughs> 저, 저는 돌로 이렇게 찍고 나오면 된다 했잖아.
아, 그건 돌이 있을 때.
응.
주위에 누가 있을 때.
응.
뾰족한 돌로 이렇게 찍어서 나올 수도 있는데 보통 혼자 있을 때 빠지겠지. 자, 이렇게 나오면 돼요. 아이씨, 쏘가리 씨. 너무나 아깝네.
아니, 이래야지 당신이 <laughs> 영상인 것 같아.
네. 아니, 하필이면 제일 작은 게 잡혔어. 네 마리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있더라고. 네 마리가 다섯 마리가. 아, 근데 제일 작은 놈이 잡히냐. 이게 한 군데 이렇게 저 돌틈이 명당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기 고기가 있어요. 작년에도 저기에, 저기에서 네 마리 잡았어.
음.
어, 애들이 한 마리씩 빠져나왔는데, 씨, 오늘은 다 같이 나갔나봐. <laughs> 아,
절로 나갈래? 내가 얼른 가서 잠바를 가지고 절로 갈게?
뭐를.
아, 내가 자발을 못 하는구나. 어, 여기는 안 얼었어. 오, 어, 붙지 마, 붙지 마. 어! 떨어져. 빠졌어. 왜 붙어? 어머. 왜 왔던 길인데. 붙지 마, 그러니까. 떨어져. 계속 빠져. 둘 다 계속 빠져.
어머! 오! 나 먼저 빨리 가야 돼.
가는 것보다 빠르게 달리는 거.
어! 내려앉는다, 내려앉아.
아!
못 살아. 아.
아, 여러분, 오늘 아쉽게 예, 큰 거 잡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시다시피 얼음이 잘 안 얼었습니다. 한 번, 한 번에 확 추워져야 되는데 지금 요즘에 날씨가 약간 어설퍼요. 뭐 영하 한 뭐 칠 도, 팔 도 뭐 그렇게 계속 유지되다 보니까 얼음이 단단하게 안 얼었어야지. 며칠 있으면 또 얼 수도 있으니까 예, 며칠 있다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쏘가리 한 마리 보여드렸죠. 아주 작고 소중한 녀석이지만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직진 직진.
아, 물고기 떼였어.
와, 물고기였어.
물고기였어, 물고기.
와, 물고기 떼었네. 어, 당신 가니까 다 도망갔어. 어.